실습을 통해서 우리가 extrude 기능으로 야구르트 병 모양을 만들어 보았는데요. 우리가 기존에 알고 있던 이 야구르트 병과 방금 우리가 만든 야구르트 병과는 조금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. 여기 옆구리 쪽을 보시면은 기존의 야구르트는 둥근 모양으로 부드럽게 처리가 되어 있는데 우리가 만든 이 야구르트 병 모양은 옆구리가 각이 져 있어요. 네, 이렇게 각이 진 곳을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기능을 우리가 지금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기능을 필렛이라는 기능으로 우리가 구현을 해볼 수가 있는데요. 필렛이라는 기능은 4번에 4번입니다. 1, 2, 3, 4번에 4번에 마우스를 대시면은 필렛이라고 적혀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이 필렛을 클릭해 주시고요. 그리고 내가 깎고자 하는 모서리를 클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 이렇게 화살표가 또 활성화가 되고요. 이 화살표를 한번 당겨 볼게요. 쭉 당겨 주시면은 여러분들이 원하는 만큼 이렇게 모서리를 깎을 수가 있고요. 이 상태에서 적당하게 깎았으면은 비어있는 곳을 클릭하시거나 혹은 엔터를 눌러주시면은 적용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필렛을 활용해서 모서리를 깎아 볼 수가 있고요. 혹은 한 개의 모서리뿐만 아니라 한 번에 여러 가지 모서리도 깎을 수가 있는데요. 예를 들어서 이렇게 사각형 상자가 있을 때 똑같이 필렛을 사용해 볼게요. 4번에 4번입니다. 그리고 내가 깎고자 하는 모서리를 한 번에 같이 이렇게 클릭을 하시고 그러면 이렇게 모서리가 전체가 다 활성화가 되죠. 이 상태에서 이 화살표를 눌러서 깎아주시면은 한 번에 이렇게 적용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필렛을 활용하실 수가 있겠습니다. 그런데 이 필렛은 또 비슷한 기능이 하나 더 있는데 4번에 보시면은 4번에 4번은 필렛이고 그 옆에는 chamfer라고 해서 조금 비슷한 이 두 개의 아이콘이 보이실 거예요. 이 필렛과 chamfer가 어떤 차이가 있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먼저 필렛입니다. 우리가 방금 배웠던 대로 모서리를 깎을 수 있는 것이 바로 이 필렛인데 이런 식으로 둥글게 깎을 수 있는 것이 필렛이고요. chamfer는 똑같이 모서리를 선택하긴 선택하는데 이런 식으로 각을 주면서 깎을 수 있는 것이 chamfer입니다. 그래서 왼쪽은 필렛으로 모서리를 깎은 것이고요. 오른쪽은 chamfer로 모서리를 깎은 거예요. 그래서 필렛과 chamfer를 이용해서 이렇게 모서리를 깎을 수 있는 기능을 방금 배우셨습니다. 한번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 3D 모형을 만들어서 거기에 필렛과 chamfer를 적용해 보도록 할게요. 그런데 간혹 가다 보면은 오류가 나는 경우가 있어요. 한 가지 예를 들어서 설명을 드려 볼게요. 예를 들면은 이 야구르트 병 모양을 그대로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. 이 야구르트 병 모양을 보시면은 여러 가지 모서리가 있는데요. chamfer를 이용해서, 아니 필렛을 이용해서 한번 모서리를 깎아 보도록 할게요. 모서리를 클릭하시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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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모서리를 한 번에 클릭하신 다음에 이렇게 깎아 보시면은 빨간색으로 에러가 뜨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. 그 이유는 이렇게 조금 깎이긴 하는데 에러가 쉽게 나죠. 그 이유는 여기가 모서리가 조금씩 달라서 그래요. 모서리가 여기서는 이렇게 직각으로 되어 있는 모서리인데 여기에는 이렇게 조금 각이 다르죠. 여기도 각이 좀 다르고요. 이런 식으로 조그만한 필렛은, 그러니까 값이 작은 필렛은 적용이 되는데 일정 수준을 넘어가게 되면은 이렇게 에러가 뜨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필렛을 적용할 때는 아까 사각형처럼 이런 식으로 각이 똑같은 부분만 함께 필렛을 적용해 주시면 좋고요. 이런 식으로 각이 다른 부분들은 필렛을 하나하나 하나 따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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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렛을 적용시켜 주시는 것이 여러분들 오류를 방지할 수 있으니까 그렇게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